전에 얼굴에 시술 받아보신 적 있으신가요?
시술은 아니고요.
지금 cannula 끝이 약간 돌출돼 보이잖아요. 이것을 우리가 subdermal injection이라고 합니다. 직접적으로 접혀져 있는 팔자주름을 이렇게 살짝 박리해가면서 넣는 거고요. 이렇게 이미 주름선이 발생된 오래된 주름의 경우 이렇게 박리를 해주면서 확실하게 subdermal injection, 진피하 주입을 제대로 해줘야지 실질적으로 주름이 개선이 됩니다. 벨라필은 진피층 가까이 들어가도 피부 표면이 변색되거나 울퉁불퉁해지거나 그런 현상이 없습니다. 전혀 걱정하지 않으시고 주입을 하셔도 됩니다. 스컬트라는 액체이기 때문에 혈관 내 주입이 돼서 혈관을 막을 가능성은 별로 없습니다. 아래쪽에서 바깥쪽으로 주입을 해주면 마치 실을 깔아주는 것처럼 균일하게 얼굴의 모양을 다듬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저쪽으로 돌려보시고요. 조금 더 돌려보실게요. 이쪽도 다시 한번 보시고.